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사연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베트남에서 온 23살의 어린 신부가 한국의 시어머니에게 김치를 배워 마침내 두 나라를 잇는 김치 사업가가 되기까지의 눈물겨운 이야기입니다. 2015년 겨울, 인천공항 응웬 티프엉은 떨리는 마음으로 비행기에서 내렸습니다. 베트남 메콩델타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 처음으로 고향을 떠나는 것이었죠. 손에는 낡은 여행 가방 하나, 가슴에는 불안과 희망이 가득했습니다. 공항 출구에서 기다리고 있던 남편 박준호 씨. 농촌 총각이었던 그는 베트남으로 신부를 찾으러 갔다가 프엉을 만났습니다. 첫눈에 반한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프엉의 맑은 눈빛과 성실한 태도에 마음이 끌렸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프엉입니다. 서툰 한국말로 인사하는 프엉을 보며 준호 씨의 어머니 김순자 여사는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이 어린애가 우리 며느리라니 말도 안 통하는데 어떻게 살아가나. 경기도 포천의 시댁에 도착한 프엉. 첫날 밤, 그녀는 이불 속에서 조용히 울었습니다. 김치와 된장찌개 냄새가 코를 찔렀고 매운 음식에 입이 얼얼했어요. 무엇보다 가족들이 하는 말을 하나도 알아들을 수 없다는 것이 가장 큰 고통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시어머니가 부엌으로 프엉을 불렀습니다. 프엉아, 이리 와봐. 밥하는 법부터 가르쳐 줄게. 전기밥솥을 처음 본 프엉은 신기해하면서도 열심히 배웠어요. 쌀을 씻는 법, 물 조절하는 법. 시어머니는 손짓 발짓을 해가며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프엉이 만든 베트남 음식을 가족들이 먹지 못하는 것이었어요. 느억만 베트남 생선 소스 냄새에 다들 코를 막았고 향신료가 듬뿍 든 쌀국수는 아무도 입에 대지 않았습니다. 프엉은 서러웠지만 울지 않았어요. 내가 한국 음식을 배워야겠구나. 시어머니도 며느리가 안쓰러웠습니다. 어느 날 프엉이 홀로 베트남 라면을 먹으며 눈물 흘리는 것을 보고 마음이 아팠어요. 저 애도 엄마 밥이 그리울 텐데. 그날부터 시어머니는 프엉에게 더 자세히 한국 음식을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프엉아, 한국에서 살려면 김치는 꼭 먹을 줄 알아야 해. 그리고 담글 줄도 알아야 하고. 시어머니가 빨간 고춧가루를 보여주자 프엉은 깜짝 놀랐습니다. 베트남에도 매운 것은 있지만 이렇게 빨간 가루는 처음이었거든요. 첫 김치 맛보기 프엉은 한 젓가락 입에 넣자마자 헉 하고 숨이 막혔습니다. 맵다. 너무 매워요.
눈물을 뚝뚝 흘리는 프엉을 보며 가족들이 웃었어요. 하지만 프엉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이 매일 먹는 음식이니까 나도 먹을 수 있어야 해. 매일 조금씩 김치를 먹기 시작한 프엉. 처음엔 물에 씻어서 먹었고 나중엔 그냥 먹을 수 있게 되었어요. 한 달쯤 지나자 김치 없이는 밥을 못 먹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어머니, 김치 맛있어요. 프엉의 말에 시어머니는 뿌듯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2016년 11월, 프엉이 한국에 온 지 1년이 되던 해 드디어 김장철이 돌아왔습니다. 마을 전체가 김장 준비로 분주했어요. 시어머니도 마당에 큰 고무 대야를 꺼내놓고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프엉아, 올해는 내가 김장을 배워야겠다. 한국 며느리라면 김장은 기본이야. 시어머니의 말에 프엉은 긴장했지만 한편으로는 기대도 되었습니다. 동네 아주머니들이 모여 김장을 하는 모습이 베트남의 명절 준비와 비슷해 보였거든요. 새벽 5시, 프엉은 시어머니와 함께 일어나 배추 다듬기를 시작했습니다. 100포기가 넘는 배추를 하나하나 손질하는 것은 쉽지 않았어요. 손은 차가운 물에 얼얼했고 허리는 아파왔습니다. 하지만 프엉은 베트남에서 농사일을 도왔던 기억을 떠올리며 묵묵히 일했습니다. 어머, 순자야. 내 며느리 일 잘하네. 이웃집 아주머니가 감탄했습니다. 베트남 아가씨들이 부지런하다더니 정말이구만. 프엉은 그 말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지만 칭찬이라는 것은 알 수 있었어요. 뿌듯한 마음에 더 열심히 일했습니다. 배추 절이기를 배우는 시간. 프엉아, 소금물 농도가 중요해. 너무 짜면 배추가 다 쪼그라들고 너무 싱거우면 제대로 안 절여져. 시어머니는 달걀을 띄워가며 염도를 확인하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프엉은 신기한 눈으로 바라보며 노트에 적었어요. 그런데 감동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프엉이 베트남 어머니께 영상통화를 하며 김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베트남 어머니가 눈물을 흘리셨던 것입니다. 우리 프엉이 이제 진짜 한국 사람 다 됐구나. 시어머니가 잘 가르쳐 주시는구나. 시어머니는 화면 속 베트남 어머니를 보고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저 어머니도 딸 보내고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그때부터 시어머니는 프엉을 진짜 딸처럼 대하기 시작했어요. 김치 양념 만들기는 더욱 복잡했습니다. 고춧가루, 새우젓, 멸치액젓, 마늘, 생강, 찹쌀풀. 프엉은 각 재료의 이름을 한국어와 베트남어로 적어가며 외웠습니다. 어머니, 이거 베트남 맘톰 새우젓이랑 비슷해요. 프엉의 발견에 시어머니도 놀랐습니다. 드디어 김치 버무리기 온 가족이 마당에 둘러앉았습니다. 시아버지도 남편도 심지어 옆집 사람들까지 와서 도왔어요. 프엉은 난생 처음 빨간 양념을 배추 잎 사이사이에 넣어가며 김치를 만들었습니다. 손은 빨갛게 물들었지만 마음은 따뜻했어요. 프엉아, 잘한다. 벌써 베테랑 같은데? 시아버지의 칭찬에 프엉은 수줍게 웃었습니다. 그때 남편 준호 씨가 프엉의 빨간 손을 보고 안쓰러워했어요. 괜찮아요. 베트남에서도 고추 만져요. 괜찮아요. 프엉의 씩씩한 모습에 모두가 대견해했습니다. 김장이 끝나고 막 담근 김치에 수육을 싸먹는 시간. 프엉은 처음으로 김장김치가 정말 맛있다고 느꼈습니다. 어머니, 제가 만든 김치예요. 맛있어요. 신이 난 프엉은 김치를 한 통 들고 사진을 찍었어요. 그 사진을 베트남 가족에게 보내며 자랑했습니다. 그날 밤 시어머니는 프엉에게 특별한 선물을 주었습니다. 돌아가신 시할머니가 쓰던 김장 비법 노트였어요. 프엉아, 이제 너도 우리 집안 며느리니까 이 비법을 내가 이어받아. 프엉은 그 낡은 노트를 받아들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진정한 가족이 된 것 같았거든요. 2017년 여름, 프엉이 임신을 했습니다. 입덧이 심했는데 이상하게도 김치만은 먹을 수 있었어요. 어머, 애기가 벌써 한국 사람인가 봐. 시어머니의 농담에 모두가 웃었습니다. 임신 중에도 프엉은 김치 담그는 연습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시어머니 없이도 혼자 김치를 담글 수 있게 되었어요. 동네 아주머니들도 프엉이 김치가 제일 맛있어 라고 칭찬할 정도였습니다. 어느 날 프엉의 베트남 친구들이 집에 놀러 왔습니다. 한국에서 일하는 이주 노동자들이었어요. 프엉이 만든 김치를 맛본 친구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프엉, 이거 정말 내가 만든 거야?
한국 식당 김치보다 맛있는데. 그때 한 친구가 말했습니다. 프엉아, 우리 공장 사람들이 김치를 너무 좋아하는데 한국 김치는 너무 비싸. 내가 만들어서 팔면 어때? 그 순간 프엉의 머릿속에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프엉은 시어머니와 상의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김치 만들어서 베트남 친구들한테 팔고 싶어요. 괜찮을까요? 시어머니는 처음엔 걱정했지만 프엉의 열정적인 모습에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그래, 한번 해보자. 내가 도와줄게. 작은 시작이었습니다. 주말마다 프엉은 김치를 담가서 베트남 이주 노동자들이 많은 안산, 시흥 지역으로 가져갔어요. 입소문이 나면서 주문이 늘어났습니다. 프엉 김치라는 이름으로 알려지기 시작했죠. 2018년 봄, 프엉은 딸을 낳았습니다. 한국 이름은 소망, 베트남 이름은 푸억이었어요. 아기를 업고도 프엉은 김치 사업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가 아기를 봐주며 적극적으로 도왔어요. 감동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프엉이 번 돈으로 처음으로 시부모님께 용돈을 드렸을 때였어요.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조금이지만. 시아버지는 며느리가 준 돈을 받고는 뒤돌아 눈물을 훔쳤습니다. 우리 며느리가 정말 자랑스럽다. 프엉의 김치 사업은 점점 커졌습니다. 베트남 이주 노동자뿐만 아니라 다문화 가정, 심지어 한국 사람들도 찾기 시작했어요. 프엉은 특별한 김치를 개발했습니다. 베트남 향신료를 살짝 넣은 퓨전 김치였죠. 고수를 넣은 김치, 레몬그라스 향이 나는 김치. 언론에서도 관심을 가졌습니다. 베트남 며느리의 특별한 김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신문에 실렸어요. 방송국에서도 취재를 왔습니다. 프엉은 떨리는 마음으로 인터뷰했습니다. 한국 어머니가 가르쳐준 김치. 이제 제 보물이에요. 시어머니는 방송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저 애가 처음 왔을 때는 김치 냄새만 맡아도 힘들어했는데 이제는 김치 전문가가 됐네. 온 동네가 프엉을 자랑스러워했어요. 2019년 설날, 프엉은 3년 만에 베트남 고향을 방문했습니다. 이번에는 특별한 짐이 있었어요. 김치 100kg과 김치 담그는 재료들이었습니다. 시어머니도 함께 가기로 했습니다. 내 며느리 고향도 보고 싶고 사돈도 만나고 싶어. 베트남 공항에 도착했을 때 프엉의 가족 30명이 나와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깜짝 놀랐어요. 어머나, 이렇게 대가족이었구나. 프엉의 어머니는 한국 시어머니를 보자마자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말은 통하지 않았지만 두 어머니는 서로를 꼭 껴안았어요. 프엉의 고향 마을에서 김치 시식회를 열었습니다. 처음엔 모두가 낯설어했지만 한 입 먹어본 후에는 감탄이 이어졌습니다. 맵지만 맛있어. 밥이랑 먹으니 정말 좋네. 특히 프엉이 만든 베트남식 퓨전 김치는 대박이었습니다. 마을 이장님이 제안했습니다. 프엉, 우리 마을에 김치 공장을 만들면 어떻겠니? 일자리도 만들고 한국 음식도 알리고. 프엉은 가슴이 뛰었습니다. 꿈에도 생각 못한 기회였어요. 시어머니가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그래, 좋은 생각이야. 내가 김치 담그는 법을 마을 사람들에게 가르쳐 줄게. 한국어를 못하는 베트남 사람들에게 시어머니는 몸짓 발짓으로 김치 담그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프엉이 통역을 하며 도왔어요. 감동적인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베트남 아주머니들이 한국 시어머니를 마마엄마라고 부르며 따랐어요. 시어머니도 베트남 딸들이라며 다정하게 대했습니다. 배추 대신 베트남 채소로 김치를 담그는 실험도 했어요. 공심채 김치, 파파야 김치, 새로운 김치들이 탄생했습니다. 프엉의 아버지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딸을 한국에 보낼 때는 마음이 찢어졌는데 이렇게 성공한 모습으로 돌아와서, 그리고 한국 어머님이 이렇게 잘해주셔서. 시아버지도 베트남 사돈에게 막걸리를 따라주며 우리 며느리 최고라고 엄지를 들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푸엉과 시어머니는 마을 여성 50명에게 김치 담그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모두가 열심히 배웠어요. 푸엉 선생님, 김치 할머니 라고 부르며 따랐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오기 전날 마을에서 큰 잔치를 열었습니다. 베트남 음식과 한국 음식이 한 상에 차려졌어요. 김치 볶음밥, 김치 쌀국수, 김치 반미, 두 나라의 음식이 하나가 되었습니다. 언니, 우리도 김치 만들어서 팔 거야. 푸엉 언니가 가르쳐준 대로 마을 여성들의 다짐에 푸엉은 벅찬 감동을 느꼈습니다. 시어머니도 이제 베트남도 내 고향 같아 라며 훈훈하게 웃었어요. 2020년 코로나19로 모두가 어려운 시기, 프엉은 오히려 기회를 발견했습니다. 한국에 있는 베트남 이주 노동자들이 고향에 가지 못하면서 향수병에 시달렸고 프엉의 퓨전 김치가 위로가 되었던 것입니다. 프엉은 결심했습니다. 어머니, 저 진짜 김치 공장 만들고 싶어요. 한국에도 베트남에도요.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꿈을 지지했습니다. 그래, 내가 평생 모은 돈이 있어. 그걸로 시작해보자. 눈물겨운 순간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내민 통장에는 5천만 원이 들어있었어요. 며느리 시집 올 때부터 모은 거야. 언젠가 내가 필요할 때 주려고. 프엉은 시어머니를 끌어안고 울었습니다. 어머니 정말 정말 감사해요. 남편 준호 씨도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대출을 받고 정부 지원 사업도 알아봤어요. 다문화 가정 창업 지원 프로그램에 선정되어 추가 자금도 확보했습니다. 온 가족이 하나가 되어 프엉의 꿈을 응원했어요. 2020년 9월 경기도 포천의 프엉 김치 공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작은 공장이었지만 HACCP 해썹 인증까지 받은 정식 식품 제조업체였어요. 직원은 한국인 3명, 베트남인 5명 모두가 가족처럼 일했습니다. 감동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프엉이 만든 김치가 베트남 교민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면서 베트남 현지 한국 기업들이 대량 주문을 했어요. 프엉 김치는 한국 김치의 정통성과 베트남의 입맛을 모두 잡았어요. 2021년 드디어 베트남 호치민에도 김치 공장을 열었습니다. 프엉의 고향 마을 여성 20명이 직원으로 일하게 되었어요. 한국 시어머니가 직접 가서 한 달간 기술 교육을 했습니다. 우리 베트남 딸들 열심히 배워서 잘 살아야 해. 베트남 공장 개업식 날 한국 대사관에서도 축하 사절을 보냈습니다. 프엉 씨는 한베 문화 교류의 상징입니다. 프엉은 한국어와 베트남어로 소감을 밝혔어요. 한국 어머니의 사랑과 가르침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거예요. 언론의 관심이 뜨거웠습니다. 김치로 두 나라를 잇는 베트남 며느리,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아름다운 동행. 프엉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어요.
한국의 유명 대기업에서도 투자 제안이 왔습니다. 프엉은 수익의 일부를 다문화 가정과 이주 노동자를 돕는 데 사용했습니다. 프엉 김치 나눔 재단을 만들어 어려운 이주민들에게 무료 김치를 제공했어요. 시어머니도 재단 이사장을 맡아 적극적으로 활동했습니다. 2022년 프엉은 대한민국 다문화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시상식장에서 프엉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한국은 제 두 번째 고향입니다. 한국 어머니는 제 진짜 어머니예요. 김치는 우리 가족의 사랑입니다. 2025년 현재 프엉은 35세가 되었습니다. 프엉 김치는 한국과 베트남뿐만 아니라 동남아시아 전역으로 수출되는 글로벌 브랜드가 되었어요. 직원 수만 200명, 연 매출 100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시어머니 김순자 여사는 이제 70세. 여전히 정정하신 그녀는 프엉 김치 아카데미의 명예 원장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베트남 공장을 방문해 품질 관리를 하고 새로운 레시피를 개발합니다. 프엉이 내 삶의 가장 큰 선물이야. 감동적인 순간이 또 있었습니다. 프엉의 딸 소망이가 7살이 되던 해 할머니에게 한글로 편지를 썼어요. 할머니, 사랑해요. 할머니가 엄마한테 김치 가르쳐줘서 우리 가족이 행복해요. 시어머니는 그 편지를 액자에 넣어 늘 곁에 두고 있습니다. 프엉의 베트남 부모님도 한국을 자주 방문합니다. 이제는 간단한 한국어도 하시고 김치도 즐겨 드세요. 두 집안은 진정한 하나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명절 때마다 화상 통화로 함께 차례를 지내는 것이 전통이 되었죠. 2024년 프엉은 자서전을 출간했습니다. 김치 담그는 며느리 사랑으로 국경을 넘다라는 제목의 책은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드라마로도 제작되었어요. 많은 다문화 가정에 희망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프엉 김치 공장은 이제 다문화 가정 여성들의 일터가 되었습니다. 필리핀, 태국, 중국, 몽골. 다양한 나라에서 온 여성들이 함께 일하며 서로의 문화를 배웁니다. 프엉은 그들에게 말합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저도 해냈잖아요. 특별한 프로젝트도 진행 중입니다. 세계 김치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각 나라의 채소와 향신료를 활용한 새로운 김치를 개발하고 있어요. 태국 김치, 인도 김치, 멕시코 김치, 김치가 세계 음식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프엉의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이름은 평화. 한국과 베트남의 평화를 상징하는 이름이었죠. 시어머니는 손자를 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아이는 정말 두 나라의 축복이구나. 매년 김장철이 되면 프엉 김치 공장에서는 특별한 행사가 열립니다. 한베 김장 문화제라는 이름으로 양국의 시민들이 함께 김치를 담그고 나누는 축제예요. 2024년에는 1만 명이 참가했습니다. 프엉의 성공 스토리는 많은 기업들에게도 영감을 주었습니다. K푸드의 현지화, 문화융합 비즈니스의 모범 사례로 대학 경영학과 교재에도 실렸어요. 프엉은 강연 요청이 쇄도하지만 여전히 매일 새벽 공장에 나가 김치를 확인합니다. 시어머니와 프엉이 함께 개발한 사랑의 김치는 특히 인기가 높습니다. 한국 전통 방식에 베트남 레몬그라스를 살짝 넣은 이 김치는 두 나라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이 김치 안에 우리 가족의 이야기가 다 들어있어요. 놀라운 일이 또 일어났습니다. 베트남 정부에서 프엉에게 국가 공로상을 수여한 것입니다. 프엉 씨는 베트남 여성의 자랑이며 한베 우호의 상징입니다. 시상식에는 한국 시부모님도 초청받아 함께 축하했습니다. 2025년 새해 프엉은 새로운 꿈을 꾸고 있습니다. 프엉 김치 월드라는 테마파크를 만드는 것이에요. 김치의 역사와 문화를 체험하고 세계 각국의 발효 음식을 만나는 공간. 시어머니는 여전히 든든한 조언자입니다. 어머니, 제가 처음 한국 왔을 때 기억나세요? 김치 냄새에 코를 막았었는데 그럼 어떻게 있겠니? 근데 지금 보니 그때부터 넌 특별했어. 포기하지 않는 근성이 있었지. 어머니가 포기하지 않고 가르쳐 주셨잖아요. 진짜 딸처럼 넌 진짜 내 딸이야. 내가 낳지 않았을 뿐이지. 두 사람은 서로를 꼭 끌어안았습니다. 공장 직원들이 박수를 쳤어요. 누군가 외쳤습니다. 우리 회장님, 우리 원장님 최고. 프엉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그녀가 담근 김치처럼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은 맛을 내며 숙성되어 갑니다. 한국과 베트남, 시어머니와 며느리, 전통과 혁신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하모니. 마지막으로 프엉이 늘 하는 말을 전해드립니다. 저는 운이 좋았어요. 한국 어머니를 만났으니까요. 하지만 운만으로 된 건 아니에요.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 배우려는 자세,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다문화 가정 여러분, 이주민 여러분, 힘내세요. 처음엔 모든 게 낯설고 어렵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열고 다가가면 반드시 길이 열립니다. 김치가 발효되듯이 우리의 노력도 언젠가는 아름다운 결실을 맺을 거예요. 한국 가족 여러분께도 부탁드립니다. 외국인 며느리, 사위들을 진정한 가족으로 받아주세요. 그들도 부모님을 떠나 낯선 땅에 온 누군가의 소중한 자녀입니다. 제 시어머니처럼 사랑으로 가르치고 기다려주신다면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날 겁니다. 우리 가족처럼요. 김치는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기다림과 정성, 그리고 사랑이 만들어내는 시간의 예술입니다. 제 인생도 그렇게 발효되어 왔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숙성되어 갈 거예요. 감사합니다. 깜언 감사합니다. 베트남어로 이렇게 프엉의 이야기를 마칩니다. 평범한 베트남 시골 처녀가 한국의 며느리가 되고 김치를 통해 두 나라를 잇는 기업가가 되기까지 그 여정에는 시어머니의 사랑, 가족의 응원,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프엉의 의지가 있었습니다. 오늘도 프엉 김치 공장에서는 김치 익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 소리 안에는 한국과 베트남의 정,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사랑, 그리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한 희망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의 김장독에도 이런 따뜻한 이야기가 담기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